명령하신 선교 명령을 잘 진행하셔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시는 역할을 잘 감당하시는 신실하신 목사님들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복음주의 신학자인 칼빈 목사님께서는 목사는 자기 결심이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양무리들을 잘 가르치라고 세우셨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에 보면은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디까지 충성을 해야 될까요? 그 충성의 한계는 계시록 2장 10절 하반절에 죽도록 충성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여기서 죽도록 충성하라는 말씀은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 가지 환난과 질고와 희로애락의 감정이 다 우리가 받고 살아요. 그래서 어떤 환경과 어떠한 상황 속에 처하더라도 낙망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죽어가는 그 순간까지도 믿음을 굳게 지키라는 말씀이고, 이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부여해 주신 거룩한 사명, 즉 본분을 끝까지 인내하면서 잘 감당하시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확장시키라는 선교 명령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분부하신 사명이고 명령이십니다. 그래서 국제 세계 선교 대학생 선교회 창립자이면서 총재이셨던 빌 브라이트 목사님은 나의 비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임직받으신 우리 목사님들의 비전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시기만을 권면합니다. 골로새서 1장 28절에 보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하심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선교적 사명을 받으신 우리 목사님들께서는 이 땅에 최초의 선교사로 오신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인간적인 지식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심과 성령 충만하심으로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 말씀의 함축적인 의미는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베풀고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는 주님의 절대적인 지상명령, 다시 말해 선교명령을 잘 감당하셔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시는 우리 목사님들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목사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거룩한 직분으로서 하나님 말씀에 조금이라도 어긋나는 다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1.1획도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 즉 바른 복음을 전하여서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 드리고 영화롭게 해드리는 우리 신실하신 목사님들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갈라디아 1장 1절에 보면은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그래서 목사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거룩한 직분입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복음은 없다라고 분명히 그리고 단호하게 말씀을 하시면서 갈라디아 1장 8절 하반절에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연거푸 갈라디아 1장 9절 하반절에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임직 받으신 우리 목사님들께서는 이 말씀, 즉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라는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세상에 나가 하실 일은 다른 복음을 전하는 사역이고 바로 예수님께서 하셨던 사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임직 받으신 목사님들은 김전 4장 12절 말씀처럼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신실하신 목사님이 되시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또 거룩한 사명을 맡겨주셨사니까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의 바른 복음을 전하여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신실한 목사님들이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저는 끝으로 오늘 임직 받으신 우리 목사님들은 항상, 제가 항상이라고 했어요. 항상 코람 데오, 즉 하나님 앞에서라는 라틴어인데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처럼 하나님의 영광 아래서 늘 살아가면서 주님을 생각하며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과 가까워지는 그러한 삶을 살고 또 늘 이러한 결심을 잃지 말고 복음을 전하시되 사람의 비유나 입맛에 맞추는 세상의 말을 전하는 사람의 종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 되시고 우리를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즉 하나님의 종이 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종으로서 오늘 선택함을 받으셨으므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목사는 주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목적이 있어서 세우신 일꾼이며 사역자로서 그 세우시는 목적을 에베소서 4장 12절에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김전 1장 12절에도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목사로서 임직받은 거룩한 직분은 받았다가 없어지는 세상 직분과는 달리 천국까지 이어가는 영광스러운 직분을 받으셨으므로 다시 한번 축하하고 축하를 드립니다. 이 자리가 있기까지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또 우리 오늘 목사임직 받는 목사님들의 열정적인 학구열, 또 기도, 또 가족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오늘과 같은 이 영광스러운 이러한 임직 예배가 있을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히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정서영 총장님을 비롯해서 목사님들, 그리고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동역자들, 목사님들, 선배들, 후배들, 아니면 친지들, 내외 귀빈 여러분들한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사랑이 항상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